예, 잘 잤어? <laughs> 아니야, 안 하지.
하나도. 엄마 안 보낸다고.
엄마 그래서 안 보고 싶어서 어떻게 하라고?
엄마는 저기 안방으로 와.
그래? 그럼 태아는?
응. 차는 여기 혼자 있을 거야.
어, 알았어.
아버지가 돼야 밥 먹는 애가 돼.
<laughs> 할아버지가 들어요, 밥 먹고 있니? 하실 것 같아?
응.
<laughs>
하나 그래.
이게 안 아프대?
엄마 밴드 붙여주려고 그래. 밴드가 없어.
밴드 태아 방에 있던데?
엄마 우주를 달라고요.
옥수수 살라고요?
응.
지
니.
도착! 도착했어요. 내리세요. 옥수수 사오세요.
우주주? 우주주 사왔어요?
사줘 볼죠?
돈?
돈!
어, 이제는 농장 갈까요?
농장 갈까요?
응.
알겠어요. 농장은 좀 오래 걸려요. 휘. 휘.
엄마, 높아요.
도착! 농장이에요.
엄마, 우주세요?
내리세요. <laughs> 재밌게 놀다 와요. 할머니, 할아버지랑.
안 놀래요.
왜요?
저 여기 그냥 이거 먹고 들어요. 집에 가서 갈래요. 집에 갈래요.
집에 다시 갈래요? 갑니다. 출발. 위.
음, 집에서 다 내가라.
도착. 어, 옥수수 맛있게 먹어요.
엄마, 엄마도 우주주 돼요?
네. 고맙습니다.
엄마, 엄마.
<laughs>
코카코카 마시다가 너 먹으면 배탈 나. 가서 주사 맞아야 돼. 딩동댕.
<laughs> 잘 자. 사랑해. 엄마들. <laughs> 좋은 꿈 꿔. 빵! <laughs> 으악! 더 잔다고? 어, 또 있어. 그럼 태아가 나와? 또 자고 왔어요.
좋아. 매우 다른 듯 나보고 너 해요.
아, 좋아?
그래.
누가 사줬어?
혼자 이모가 해갖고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재밌게 놀을게.
재밌게 놀게.
<laughs> 이모 빠빠.
이모 부부.
<laughs>
아연이 고마워. 잘 먹을게. 음, 내가 하트 그렸어요.
하트 그렸어요? 누구한테 주는 하트예요?
엄마 이거 타연다 주려고 그냥 넣는 거예요.
타요한테 주려고 그렸어?
응.
우와, 타요 엄청 좋아하겠다.
응.
<laughs>
여기 엠보도 주려고 그랬죠.
그랬어, 엠버도 줄 거야?
응. 엠보야, 빨리 와. 엄마가 여기 이렇게 여기 주고 이렇게
어, 어, 주고 와.
남경 날 여기가 너무 싶어. 태도 이거 같이 해줄까 하는데, 응.
그래? 도와주려고 그래?
R R R 아이고.
뭐?
엄마 태아가 일어나고 싶게 우유 나 어 일어나 그런다.
어. <laughs> 너 이유나가 누, 누군지 알아?
어 태아 그런다. 태아 그런다. 아빠.
<laughs>
A, B, C 마켓으로 해요.
잘 자. 사랑해.
사랑해.
아, 나도.
먼저 가야 돼. 삐용, 삐용. 아픈 게 떨어지니까 삐용.
<laughs>
니다게, 나게. 미용, 미용, 먼저 가야 돼요. 미용, 미용. 아픈 사람 다주니까 미용, 미용. 강원으로 가야 돼요. 에잉, 미용.
응, 잡아야 되는 건데.
이거, 이거 너무 슬퍼.
이거 한번 해볼래?
응.
눌러. 오!
잡았다.
오, 대박! <laughs> 와,
나,
와, 대단해. 야, 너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내, 내가 했는데 빼줘. 여기 내가 있어.
용기 내서 했어?
응.
<laughs>
아! 이거 필요해.
그거 왜 뭔데? 그게 뭔데 필요해?
이거는 과자야.
과자 아니야, 그거.
응. 이거 찍으려고요.
띠캐라고요?
응.
띠캐요. 엄마 조금 쉬던데.
선생님, 그다음, 응. 하나 먹어봐.
엄마는 먹어봐?
응.
고마워.
괜찮아, 먹을게.
어. 음, 맛있다.
응.
괜찮아.
이거, 이거 돼.
이거 읽어줄까요?
응.
알았어요.
엄마.
삐용삐용 소방차.
응, 불, 불라, 불라.
불이야! 불이 났어요!
우.
삐.
졸라, 어딨니? 엄마, 엄마, 음, 음, 다 이거 핸드폰으로 해볼게.
뭐 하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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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하게.
어? 일하게?
응. 이거 아빠랑 같이 일하게.
썸된.
잘 자, 태야. 사랑해. 좋은 꿈 꿔. 잘 잤어? 응? 잘 잤어?
응.
<laughs> 안아줄까? <laughs>
엄마, 나 예쁘다.
너 예쁘다, 진짜. 어디 가세요?
엄마, 나가려고요. 왜 나와?
<laughs> 왜 또 올 거야?
이거 아프 아빠의 아빠의.
잘 자, 태야. 사랑해. 응. 네.
음,
맛있어? 뭐 먹고 있어?
나도 먹고 있어.
<laughs>
엄마, 엄마 뭐 먹니?
엄마 감자튀김.
먹어, 먹고 와.
응. 알았어.
먹고 달려와.
알았어.
먹고 내가 달려와, 먹.
응, 알았어.
오늘 같아.
진짜 젤리 같다.
말랑말랑 젤리 같아.
말랑말랑 젤리 같네.
젤리 같아. 내일 먹어볼래.
안 돼, 그건 먹는 게 아니야.
젤리 같아. 저 먹어볼래. 해. 깜짝 놀라지 마.
어?
꿀?
응? 깜짝이야!
또 해봐.
<laughs> 엄마 대박. 태아, 태아도 깜짝 놀라지 마.
깜짝 놀라죠.
<laughs> 깜짝 놀랐어.
놀랐죠.
뭐 하세요?
엄마 배불러.
<laughs> 몰라?
엄마랑
엄마랑.
나를 너무너무 들까요?
<laughs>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응? 응, 응, 잘해줘요.
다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이잖아요.
네?
이잖아요.
이천 원이에요? 여기요. 잘 먹을게, 고마워.
응. 잘할 거야. 소피아 공주. 왜?
태아 잘 자. 사랑해.
응. 꺼줘서 고마워.
아, 사랑해.